근데 지금 민주주의 시대잖아요. 이런 식으로 서울 확장안을 세우려면 이것을 국토 전체의 종합개발계획안과 관련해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토론을 하고, 왜냐하면 우리가 88년에 인구 1,000만을 넘어서면서 더 이상 서울이 팽창해서는 안 된다는 것에 대한 국가적 사회적 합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팽창 상황에서 노태우가 수도권 주택 200만 호 건설 계획이라고 하는 공약으로 발표를 하죠. 그 200만 호를 건설하겠다고 해서 그 건설한 데가 지금 이제 서울 주변의 신도시들, 분당, 일산, 평촌, 산본 요 네 군데였단 말이에요. 거기 서울로 편입 못할 곳이 어디 있겠어요, 지금 기준에서라면. 근데 서울로 편입 안 한 이유가 서울 인구를 더 늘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회적 합의 때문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역대 정권은 내내 이제 강조한 것이 지역 균형 발전이고, 사실은 87년도에 지금 우리 헌법이 87년도에 제정되는데 헌법 122조가 뭐냐면 국가는 지역의 개발, 보존, 이용해서 균형 있게 개발, 보존, 이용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 의무로 부여되어 있어요. 지역 균형 발전의 의무가 헌법상의 의무예요. 두 가지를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는 영호남의 균형이고 또 하나는 서울과 비서울 사이의 균형이었어요. 서울의 모든 것을 집중시켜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역대 정권이 다 이런 이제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삼아서 세종으로의 이제 수도 이전까지 공약으로 내걸었었잖아요. 근데 헌법재판소가 이거 중단시켰죠. 서울은 관습헌법상의 수도다. 그럼 관습헌법상의 수도 서울은 어디서 어디까지냐? 적어도 이거는 좀 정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서울이라는 이름을 그 세종까지 확장해버리면 그건 되는 거고, 별도로 세종에다가 행정부를 이전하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건가요? 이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관습헌법상의 서울은 경계가 명확해요. 아무리 확장해도 북한산, 관악산, 용마산, 덕양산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김포는 안 돼요. 이거 따져봐야 될 문제인데. 그러니까 그런 균형 발전이 하나의 계획이었고, 그래서 계속해서 지역 소멸을 막고 지역에서 무너지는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행정기관 지방 이전 추진해 왔잖아요. 윤석열 정부도 산업은행 부산으로 옮기고 하고 있잖아요. 이건 정반대되는 거란 말이에요. 정신 나간 앞뒤가 안 맞는 정책이죠. 그럼 이런 정책을 내세우려면 적어도 대통령실에서 행정구역 개편 또는 이제 수도권역 조정에 관한 TF를 만들고 공청회도 하고 시민 의견도 수렴하고, 그래도 의견이 안 모이면 총선 공약으로 그때 가서 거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느닷없이 이제 총선 6개월 앞두고서는 그걸 공약이라고 이렇게 턱 던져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민들 보고 땅값 올리고 니네 동네 땅값 올리고 싶으면 우리 찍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건 정치가 아니죠. 사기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이건 정말 응징해야 될 이런 좀 행태다. 첫째, 인구 감소라고 하는 국가적 위기에 전혀 대응하지 못하는, 오히려 그것을 심화시킬 수 있는 그런 나쁜 정책이다. 둘째, 우리 헌법에서 규정한 지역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이제 국가의 의무를 방기한 반헌법적 사안이다. 세 번째, 그리고 이것을 정치적으로 풀어가는 방식이 정말 잘못됐다, 나쁘다. 이거는 먼저 의견을 수렴하고 마지막에 의견 수렴이 안 될 때 총선 공약으로나 대선 공약으로 내걸 수 있는 일이지, 그냥 느닷없이 던져놓고 골라라, 이거 할래 저거 할래 골라라 할 문제가 아니다 라는 이제 이런 점에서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말씀드리고요. 벌써 30분 가까이 지났네요. 서론이. 좀 이 문제 좀 화가 나서 그랬어요.